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고조선과 여러 나라의 성장에 대해서 수업을 할 건데요. 음, 일단 이게 그 도구의 발전과 좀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일단 도구의 발전부터 배우고 그 다음에 고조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그 제목을 보다시피 알다시피 그 고조선이라는 나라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나라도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국가라는 게 형성이 되는데, 물론 이 국가는 문명에서 배웠지만 청동기의 발전과 아주 관련이 깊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의 발전의 결과 계급이 등장을 했었고, 그리고 계급을 상징하기 위해서 문자라는 게 있었다고 아마 문명에서 따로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보다 보면 음, 도구의 발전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사회의 발전으로 이어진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역사 속으로는 다음 시간에 고조선 배울 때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일단은 청동기의 특징에 대해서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오죠. 자, 밑으로 와서 제목을 보면 청동기 문화가 확산되다. 됐죠? 확산되다는 뜻은 이제 좀 더 이제 사람들이 청동기에 접근을 좀 많이 하게 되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확산되다는 뜻은 청동기가 어, 별로 안 쓰다가 이제 좀 더 많이 쓰게 되었다라는 걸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제목에 만주와 한반도의 청동기가 보급되었다. 음, 그럼 뭐 어디에서 쓰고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청동기 시대 생활 모습과 사회변화는 유물과 유적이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좀 교과서를 한 번씩 쭉 보다 보면 이제 청동기는 어렵다. 구하기 어렵네요. 구하기 어렵다는 뜻은 이제 이걸 가지면 결국에 권력이란 거죠. 그래서 이 청동기가 결국에 권력의 상징이다 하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권력은 결국 지배계급이다. 뭐 이걸 가지면 높은 계급이고 못 가지면 지배를 받는 계급. 그래서 이 계급의 등장을 우리가 문명에서 잠시 배워봤습니다. 근데 이게 어렵다는 뜻은 별로 없다는 거죠. 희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희소성이 있, 있기 때문에 어, 일상생활 도구 같은 경우는 이제 돌이나 나무 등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었는데 좀 더 이제 정교해졌다 라는 뜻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전 시대보다는 발전되었다 라는 게 되겠죠. 유물은 잠시 이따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사회 변화의 모습에 더 이제 뭐가 있느냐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회 변화의 모습은 이제 농사기술의 발달이 있었다. 음, 농사기술의 발달이 있는데 여기에서 뭐가 발전, 발전하게 되었나, 특히 이제 이전 시대와는 뭐가 바뀌었나를 보면 되겠습니다. 뭐 딱 보니까 아, 벼농사가 시작되었다. 이거 체크 표시. 이 벼라고 하는 게 결국에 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모내기를 한번 어, 해봤을 수도 있고, 어, 쌤은 해봤는데, 어, 이런 뭐 체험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벼농사가 시작됐다는 뜻은 이제 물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노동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 노동력을 동원할 수 있는, 있다는 뜻은 이제 사람이 힘이 있다. 그래서 이 지배계급이 생겨서 벼농사를 이제 많이 시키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벼농사가 시작되면 생산량이 늘어납니다. 여러분도 쌀을 먹어봐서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쌀을 이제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이제 벼를 베어야 되잖아요. 베어야 되는 도구가 바로 반달 돌칼이 되겠습니다. 이건 꽤 중요하죠. 그리고 이 곡식이 수확이 되면 보관을 해야 되니까 보관하는 도구가 바로 토기인데, 이 토기 이름은 민무늬 토기입니다. 신석기 시대 때 무늬는 빗살무늬 토기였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무늬가 변화했다 라는 것도 시험에 한 번씩 잘 나오니까 체크 표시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당연하게 이제 사람들이 농사를 많이 짓게 되니까 마을의 규모는 커지게 되었습니다. 노동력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그러고 이제 이런 많이 가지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을 보니까 재산이 많네. 그러면 저걸 한번 뺏어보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뺏고 뺏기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런 전쟁이 시작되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자기 거를 지켜야 되는 이제 시대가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강주변이지만 하지만 산으로 또는 구름, 구름은 언덕입니다. 그래서 좀 더 위로 위로 올라가는 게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예전 신석기 때보다는 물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신석기 때는 물을 이용할 수 없으니까 강에서 그냥 바로바로 이용을 했는데 이제는 산으로 올라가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집 자체는 이제 원형에서 움집에서 직사각형도 나왔다. 그리고 지상으로 올라왔다. 예전에 움집은 땅을 좀 팠거든요. 근데 이제는 땅을 파지 않아도 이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이 생겼다는 거죠. 점점 시대가 변화할수록 기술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앞서서 배웠지만 이거는 순서예요. 농업 발달, 잉여 생산물, 잉여는 남는 겁니다. 그리고 사유재산, 그러면서 빈부격차 발생, 이건 네 단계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전쟁이 나타나고 이런 전쟁을 이기는 이제 지도자를 우리가 족장 또는 군장이라고 합니다. 특히 군장을 알아두셔야 돼요. 이런 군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어, 사람들을 통솔하게 되면서, 통솔은 지배입니다. 지배하게 되면서 이제 하늘에 내 뜻을 물어보는 이제 기술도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제사도 지내고 이제 정치도 하는 이런 사회를 우리가 제정일치 사회라고 합니다. 이따 또 한번 보실게요. 이런 제정일치 사회에서 특징은 결국에 이제 지배자, 이 지배자의 숭배가 되는데, 이런 지배자의 숭배하는 이제 그 장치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자, 그 장치를 우리가 고인돌 또는 이제 무덤 같은 건데요. 대표적으로는 고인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청동검, 청동거울. 아, 이거는 지배자의 도구겠죠. 청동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사람들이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거겠죠. 직업의 분화가 나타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서로가 서로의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시대로 변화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전 시대보다는 발전되는 시대가 되겠지요. 그래서 뭐 유물을 좀 보다 보면 뭐 농경문인 청동기라든가 민무늬 토기, 움집이긴 하지만 지상가옥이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이제 족장이 요 밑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제사를 지내는 모습, 당연하게도 동물을 키우는 모습이 있겠죠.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방어막입니다. 그죠? 목책이라고 하는데 방어죠. 해자도 있고요. 고인돌 만들어내고 저습지 물 근처에서는 벼농사가 시작되었다. 그럼 이 벼농사가 되면 이걸 수확하기 위해서 반달돌 가시라든가 돌랏 등도 이용을 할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 단원은 일단 끝났고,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고조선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